쾌적한 환경과 관리 잘 된 참이슬 아파트 단지. 보기 드문 가성비 최고의 매물입니다.
깔끔하게 교체된 신발장, 자동 도어록, 중문까지 설치. 작은방 확장 완료. 1m 이상 넓어진 공간으로 실사용 면적 up. 두 번째 작은방도 확장. 붙박이장까지 설치되어 수납 걱정 없습니다.
탁 트인 남향 거실. 채광이 좋아 하루 종일 밝고 쾌적합니다. 넓은 기역자 주방 구조. 창문이 있어 환기, 채광 모두 완벽합니다. 햇살 가득 남향 베란다. 안방에도 깔끔한 붙박이장 완비. 안방 욕실도 전면 리모델링 완료. 변기, 세면대, 천장, 타일까지 모두 교체. 참이슬 아파트 45평형 4층 매물.
이 가격에 이 상태 절대 놓치지 마세요. 지금 바로 문의 주세요. 전화 010-3935-3377. 가격은 댓글에 있습니다.